어르신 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저는 병원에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기 내려가야 되거든요.
그때 지금 간다고?
예, 진단이 6주가 갈비뼈 4주, 저기, 앞으로 한 2개월, 2, 3개월 계속 병원 다니면서 저는 치료받아야 됩니다. 그래갖고, 이제 치료 끝나면 또 그전처럼 뭐 와서 하루씩 이틀씩 자지요. 근데 치료하는 동안에는 제가 여기서 잘 수가 없습니다.
예.
뼈에 금이 갔거든요. 엉덩뼈에 금이 가고 이게 빨리, 빨리 안 아문다 하더라고요. 금이 간 거는. 오늘도 여기 올라오는 게 아주 천천히 올라왔습니다.
아니, 우리는 병 따라가서 와서 등간다.
천천히.
그래서 등다 다.
수양따님요?
예. 그런데 영화 아프다. 그럼 뭐,
몇 년 전에 왔다 가시고는 안 오셨다면서요.
그거 안 하죠. 그런데 이, 뭐지, 한자가 보니까 빛깔 좋더라. 그거,
아니, 그 전화는 그래도 이따금씩 1년에 한 번씩 하겠죠, 뭐.
전화 없어.
전화도 안 합니까? 전화도 안 한다고요?
이분이, 그 다음에 양군 따, 뭐지, 서울 따라가 자주 다 전화. 그 남자는 그, 강도.
덥다, 날이. 꽤 덥죠, 오늘 날씨가. 후덥지근하죠?
여태 온 사람 없어. 여태 온 사람 뭐,
아, 이제 좀 있으면 사람 올라온다니까요.
그거 찾다가 못 찾는 사람 오지, 연상 없어.
길 잊어버린 사람들요.
예, 저, 타지 따라가, 저, 동사 물어보고 온 사람 여태 이상.
그럼 그런 사람들은 저 건너산까지 갔다 옵니까?
그건 우리, 그, 강동 구청이나 뭐, 서울 부산 있는 사람. 이거 오잖아, 또 오잖아.
야, 해가 나니까 뜨끈합니다. 온도가 올라가니까 해가 나니까 뜨끈해요.